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이일 오늘 화요일입니다. 오전 아홉 시 사 분. 자, 코스피 이백 지수 확인해 보겠습니다. 삼백육십이 점 삼일. 다시 음봉. 아, 이거 드라마틱하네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정신이 없습니다. 뭐 월봉은 어떻게 끝나냐가 관건이고요. 어, 종가 기준으로, 어, 저가와, 음, 종가의 거리가 길면 상방을 볼 수 있고, 반대로 저가와 종가의 거리가 가까우면 아마 일월달 저가를 깨는 흐름이 차후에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주봉. 어제 그 난리를 치더니 다시 제자리로 왔습니다. 예, 이제 매도가는 벗어났고 매수가는 약하잖아요. 음, 지난주 저가를 붕괴하지 않는 선에서 매수 전략을 가져가셔야 됩니다. 지난주 저가를 붕괴하지 않는 선에서. 그러니까 지금 매수 전략도 가능한 거고요. 이번 주에 종가가 하락하면 종가가 최저치로 떨어지기 때문에 삼백오십팔 아래로 내려가야 돼요. 음, 그러니까 이번 주에 종가가 하락한다라는 거는 삼백오십팔 아래로 내려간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감안하셔야 돼요. 이게 종가가 지난주보다 하락할 거라고 생각되면 삼백오십팔 아래로 내려갈 수 있으니까 그러면 매수 전략을 가져갈 수 없는 거잖아요. 예. 그 부분을 고려하세요. 그러니까 무조건 지난주 저가가 붕괴되지 않는 선에서 매수를 해야 되고 종가는 상승하셔야 돼요. 자, 주봉은 일봉. 일봉은 하단선에 걸려 있어요. 그러니까 저가 삼백육십일 점 일사만 붕괴되지 않으면 매수하셔도 되는 거죠. 예, 아직 붕괴 안 했어요. 그러니까 매수 전략은 유효하다. 매도자는 할 게 없어요. 음, 갭만 먹는 거예요. 매도자는. 지금 상태에서 매도자가 할 수 있는 건 갭, 갭을 먹는 거고, 지금은 매수자가 어제 저가를 손절선으로 매수 전략을 가져갈지 말지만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매도자는 오늘 할 일 없다. 선물, 예, 선물 똑같고요. 주봉, 주봉도 똑같죠? 아, 이 상단선 두 개나 물고 어제 올렸는데 제자리로 <laughs> 돌아왔어요. 하단선은 굉장히 약하다라는 것만 감안하세요. 애초에 강하지 않았습니다. 예. 어제 종가 대비해서는 하단선이 상당히 각도가 죽었어요. 그래서 어제 저가가 붕괴되지 않으면 매수, 붕괴되면 포기. 매도자는 할 게 없다. 예, 저가 깨면 어우 thank you 이러면 끝이에요. 뭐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코스피도 아무것도 없어요. 코스피는 특히 하단선이 지난달 저가 아래에 있기 때문에 예, 코스피는 매수 전략 굉장히 취약합니다. 자, 이게 코스피 차트인데 위에 올라가서 상단선은 두들겨 맞고 왔는데 하단선이 없어요. 예, 코스피는 하단선이 이천육백팔십삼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코스피는 오히려 여기까지 내려야 돼요. 매수하려면. 그러니까 지금은 코스피는 매수할 수가 없고, 매수한다 그러면 코스피 이백 종목이나, 그죠? 선물 쪽에 관심을 가지셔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에 일봉. 일봉은 저가만 깨지 않으면 상방유리. 예, 그러니까 지금 저라면 상방만 볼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저가 깨지면 아, 상방 아니구나 라고 생각하고 포기하는 거죠. 지금 이 자리에서는 하방은 못 봅니다. 이건 오늘까지는 하방을 볼 수가 없어요. 이 위치에서는. 오히려 올라갔다가 예, 다시 내려와서 저가 깨고 딱 끝내면 이제 일봉도 상방 끝이죠. 그러면 내일하고 모레 이틀 동안 이제 하방의 에너지가 더 남겨져 있기 때문에 그 시간 내에 지난주 저가만 깨주면 예, 이제 아래가 열리겠죠. 코스닥, 뭐 월봉은 아무 일 없고요. 예, 주봉은 상단선 위에 올라탔다가 밀리는 정도예요. 하단선은 사실 여기에 있잖아요. 예, 팔백육십 일 아래로 내려와야 매수 전략을 가져갈 수 있는데 지금은 매수가에 오지 않았으니까 청산 여부만 고민해야 되는 구조죠. 예, 일봉 똑같습니다. 지금은 하단선이 조금 더 발달되어 있는 상태니까 어제 저가만 붕괴되지 않으면 매수 전략을 가져갈 수 있고, 목표치는 팔백칠십구 점 팔공 정도? 예, 여기까지는 잘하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저가 깨지면 아웃. 자, 지금 이 시간까지 개인은 천삼백십오억 현물 사고 있고요. 외국인 기관 육백칠십억, 육백칠십육억 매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지수는 살짝 반등하고 있는데 돈은 아래로 집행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외국인은 음, 천팔백구십팔억 선물 매도하고 있고, 그 다음에 풋을 사고 있어요. 예, 다 풋을 사고 있습니다. 미니도 풋. 어제 외국인이 백억 넘게 풋을 샀죠. 어제 시가 위에서 다 샀거든요. <laughs> 오늘 현재가가 어제 시가예요. 그러니까 자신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안 팔더라고요, 종가까지.
외국인이 지금 보유하고 있는 선물 매도가 삼조 원 정도 되죠. 예, 아직 청산해야 되는 선물 매도량이 많습니다. 이거 청산 못하면 상방 못 가요. 예, 상방 가서 외국인이 돈을 벌 수가 없기 때문에 못 간다고 봐야죠. 고민을 해보십시오. 이게 상방에 갈 수 있는 환경인지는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여기서 외국인이 선물 매도를 더하면 지금, 지금도 삼조인데 열심히 열심히 <laughs> 매수해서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삼조인데 여기서 선물 매도를 더하면 이제 남은 날짜가 얼마 없어요. 그러면 논리적으로 생각해도 매도를 청산하기 어렵다면 매도로 수익을 내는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매수는 조금 더 신중하게 접근하셨으면 좋겠고요. 지난주 저가가 깨지면 일단 매수는 포기하시고 관망하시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한동안은. 그냥 쏟아지게 뒀다가 조금 더 내리면 더 바닥에서 현물 매수를 고민해 보시는 게 어떨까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자, 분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